아! 맞다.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죠.
네네네.
요즘에 이제 뭐 저도 그렇게 느끼고 철구 형도 그렇게 느끼고 모든 BJ들도 그렇게 느끼고 시청자분도 좀 약간 느끼는데 아프리카 시청자 좀 많이 빠졌어요?
시간 빠진 거야?
예. 어떻게 동의하십니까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동의하겠지. 감스트는 시청자 존나 빠졌잖아.
근데 이거는 좀 기분이 나쁜 게 지 시청자 많다고.
아니,
아니 근데 봐봐.
방금 맞아, 방금 타이밍 그래.
아니라고.
방금.
근데 내가 중간자 입장에서 말을 해줄게.
아이씨.
감스트는 그렇게 느끼는 게 너는 솔직히 시청자 지금 유지 계속되고 있잖아. 근데 솔직히 스트가 감스트 시청자 존나 빠졌어.
맞아.
아니야, 나도 많이 빠졌어. 진짜로. 나도 진짜 많이 빠졌어요.
아 근데 재수없게 지금 몇 명 보지?
진짜로.
아 근데 지금 시청자 많이 빠진 것 같아요?
아, 씨발, 이거 내 방송도 아닌데 뭔 개소리야.
존나 재수없네 진짜로. 와!
아니 근데 진짜 봉준이는 막 그 컨텐츠 안 해도 막 얼굴만 나와도 많이 보고 저번에 아니 무슨 지 예비군 그 집에 퇴근하는 방송 막 17,000명이 보고 있어.
10,000명. 맞아.
아니 나는 그렇게 하잖아? 그럼 어떻게 하잖아? 슬슬 슬슬이라 했잖아.
<laughs>
아 씨발 난 나가버려 나는.
슬슬이라 했잖아.
슬슬이라 했잖아 가졌다.
아니 나는 진짜로.
아
근데 이제 그 방학이 아닐 때는 좀만 재미없으면 슬슬 존나 짱나요 슬슬 진짜.
아니 근데 슬슬 형이 만든 거잖아.
냉정하다.
아 나도 그렇게 될 줄 몰랐어. 아니, 그게 원래 뭐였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저도 이제 슬슬 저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거였거든.
형님이 만든 거예요? 형이 거예요?
형이 만든
와 진짜
아니 근데 그거를
거야.
그것 때문에 BJ들 다 슬슬 당하고 있는데.
야, 나 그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. 나 얼마 전에 약간 나이 많은 아주머니랑 인터뷰했거든?
그래.
근데 거기다도 애들 슬슬 도배하는 거야.
<laughs>
존나 받고 나가 이 개쓰레 같은 새끼야 하면서.
팝콘을 마저도 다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.
그래, 스트레스 존나 받아 그것
아니 진짜 내가 봤을 때 걔들은
와.
때문에.
학교에서 선생님이 자 오늘 수업 시작할 텐데 자 이게 자연의 법칙이란 슬슬 진짜 이런 새끼들이야 진짜로. 적당히 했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.
뭘요?
잘 사귀세요.
아, 고맙습니다.
아 진짜. 맞아.
네.
우리도.
너 나한테 다시 한 번만 더 주접이랑 진짜 죽댕이 바로 갈긴다.
아.
아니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왜 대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?
뭐 어떤 거요?
아니, 시청자 많이 빠진 것
시청자 빠진 것 같다고?
아 시청자
같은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는지.
아 이런 거 말해도 되나?
아유.
팝인데.
네. 비급하면서.
형님이 립싱크 하시고 제가 뒤에서 말하고.
어.
<laughs> 아 코나처럼 코나.
알았어.
아, 오케이.
그래 나는 아직 잃을 게 없으니까.
아니 그러면 저기 그 어떻게, 예, 요즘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 예.
제가 보기에 이제 다른 플랫폼에 대해 게임 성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게임 시청자가 그쪽으로 좀 빠지고 아무래도 게임 시청자도 그렇고 EPL 중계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빠지지 않았나.
아.
네.
근데 죄송한데 슬슬.
죄송해요. 슬슬 좀 해주세요.
아니 그냥 그 음성 변조하지 말지.
그냥 할 거랬다.
음성 변조하지 말지.
<laughs>
나 술 먹을 때 저거 치면 찾아가고 싶어. 뭐 썰고 때 슬슬 치면 개 일로 와 이러면서 난 바로 강태다 술 먹을 때.
옆에서 슬슬 쳐봐라 하면서.